이강용 사과농장에서 주문한 포도즙과 사과즙이 도착하였습니다. 예전에 한번 이강용 포도즙을 지금 먹어본 적이 있고요. 제가 오장 들어오고 나서 떨어뜨리지 않는 게 제가 마시는 것 중에 포도즙 하나입니다. 제가 철분 부족이어서 제가 약 먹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그리고 예전에 병원에서 수혈해라고 했을 때도 제가 포도즙 먹고 수치를 올린 적이 있어서 포도즙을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. 그 뒤로는 조금 현기증도 덜하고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떨어뜨리지 않는데, 그래서 오장에 있는 포도즙 판매하시는 분들한테는 거의 다 포도즙을 다 사본 것 같아요. 이강용 포도즙은 이렇게 파우치가 세워진답니다. 이거 생각보다 되게 먹을 때 느꼈는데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강용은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20팩, 20팩씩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총 40팩이고요. 그 다음에 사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과즙은 제가 이강용 거는 먹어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들어있는 게 50팩이 들어있습니다. 저희 집의 사과즙은 아들이 먹는 거라서 지금 딱 마지막 상자를 열었거든요. 그래서 미리 이렇게 행사 주실 때 한 박스 한 박스씩 구매하였습니다. 제가 포도즙 한 잔은 제가 어차피 저녁에 먹어야 되는 거라서 한번 골라서 이렇게 잔에 올려보았습니다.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.